네, 종목 분석 레고캠 바이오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이거 얼마 전에 제가 분석했던 것 같은데요. 네, 흐름 너무 좋게, 어, 돌파하는 흐름 나왔네요. 네, 다 지울게요, 그냥. <laughs> 어, 네, 좋습니다. 네, 쭉, 네, 이천이십 년 유월 팔일부터 장기간에 뭐 거의 횡보하면서 그냥 쭉 빠졌는데, 이런 거는 이제 별다른, 별다른 이제 호재 없이 그냥 들쭉날쭉 들쭉날쭉 이런 패턴을 이어갔던 거죠. 근데, 어, 지금 어, 무엇인가 좋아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네, 그러니까 차트가 이렇게 움직이겠죠. 근데 오늘 또 이 부, 이 전고를 돌파했고요. 그 다음에 아, 여기 신고가를 냈네요. 네, 그쵸? 네. 신고가를 냈기 때문에 이제는 요런, 요런 종목은 그냥 눌려도 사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 물려도 사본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그냥 손절 라인만 잡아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어, 조금, 음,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은, 어, 여기 이렇게 이, 요 부분에서 가장 핵심 매물대가 요 라인이 하나 보여요. 요 라인. 네, 이 라인 오만 육천칠백 원. 그러니까 이 오만 육천칠백 원을 깨지 않는 한은 그 위에서는 어떻다? 모아도 괜찮다. 네, 모아보는 거죠. 그리고 이미 돌파를 했기 때문에요. 어, 칠만 천백 원 부근부터는, 칠만 천백 원 부근부터 여기까지는 한 번은 사보는 게 좋아요. 제가 왜 여기를 이렇게 찍는지는, 어, 방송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막 내려왔는데, 어, 제, 제 분석상으로는 저희가 보이고요. 어, 일단 한번 그냥 확인만 해보면은, 예, 이렇게 봤을 때, 아, 거의 딱 맞죠, 네. <laughs> 오만 칠천이백 원. 그 다음에, 어, 이거 얼마야? 육만 삼천팔백 원. 요 사이. 요 사이 들어오면 무조건 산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냥 사셔도 괜찮습니다. 일단은 먼저 잡아야 되겠죠. 전혀 안 잡고 시작하면 안 되고요. 잡아놓고 요 아래 라인 나오면 맞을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거 차트에다 이거 표시 안 해도 여기가 맞기 때문에 안 하고 싶었는데, 꼭 이런 거 하면 의심하시는 분 계셔서, 네, 제가 이렇게, 어, 표시를 한번 해봤고요. 네. 어, 자, 전체적으로 그냥 패턴은 뭐 나쁘진 않아요. 네. 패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저 같으면 그냥 눈 감고 한번 해보는 그런 구간이다. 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이거 너무 간단하죠. 네. 이렇게 간단하게 해야 되겠더라고요. 네.
어, 괜찮네요. 네. 그렇죠. 자, 자세한 내용은 우리 회원, 회원님들, 네, 투자공동체 회원님들에게는 어, 제가 차트를 다시 분석도를 이쁘게 그려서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레고캠바이오사이언스 어, 괜찮네요, 오늘. 네, 거래량도 많이 실렸고, 네, 좋습니다. 한 번 더 정리해 드릴까요? 네. 다시 말씀드리면은 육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라인, 라인 있죠. 제가 구체적으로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네, 이거, 이거 보고 또 저기 잘못하셨다가 물리, 크게 물리셔갖고 막 손절하시고 그럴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그렇게 할 수는 없고요. 대략 그냥 요 정도 선이 보인다. 네, 여기 안에, 여기 안에 들어와 주면, 요 라인에 들어와 주면 매집해보고 손절 라인 잡고, 그 다음에 위로 가주면 그냥 thank you. 네, 이렇게 보셔야 된다. 이렇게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이상을 얘기하면 어, 조금 만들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제가 보는 분석상은 그렇습니다. 아까 보여드렸죠. 앞에서. 네, 그 영역대, 네, 정확하게 맞추는 거, 네, 그렇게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